다음 오늘 뉴스데스크 집중 취재입니다. 초중고등학교에서는 현재 학교의 재정난을 돕기 위해서 수업료와는 별도로 육성회비를 모든 학생들로부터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 학교에서는 육성회비 말고도 육성회 이사회라는 것을 구성해서 거의 강요를 당하다시피 해서 육성회 이사가 된 학부형들로부터 일 인당 수십만 원씩의 기부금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육성회비 지출 내역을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시교위의 태도 역시 석연치 않습니다. 사회부 이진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년 초가 되면 각 학교에서는 이른바 육성회 이사를 맡을 학부형들을 뽑습니다. 이 학부형들은 일 인당 적게는 십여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대에 이르는 육성회 특별 기부금을 내야 합니다. 대다수 학부모들은 수십만 원의 경제적 부담 때문에 임원이 되기가 싫지만은 자녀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수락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자발적이지는 못하죠. 제가 아는 경우로도 어, 세를 살고 있는 어머니인데 애가 계속 반장을 했기 때문에 어, 또 다른 어머님들도 하시겠다는 어머니가 없고 또 선생님도 곤란하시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다는 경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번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어, 한 이제 육성회 이사들끼리 다들 모여서 의논을 했어요. 이십만 원 정도가 좋겠다 하고 부모들이 거의 다가 의견을 일치를 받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 나오셔서 이거 가지고 안 된다, 이십오만 원으로 해달라, 일방적으로 그 말씀을 하시니까 엄마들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고 그럼 선생님 하시는 대로 통과돼 버린 경우가 있었어요.
게다가 학급마다 일정한 할당액이 정해져 있어서 담당 교사는 이 할당액을 채우도록 교장이나 교감으로부터 종용을 받습니다. 학급별 육성회 기부금 할당액을 보면 서울의 경기고등학교가 백육십만 원, 청담고가 사백만 원, 숙명여중 백만 원 등이며 상문고등학교의 경우는 육성회비 때문에 말썽이 있자 육성회를 구성하지 않은 채 찬조금이란 명목으로 학급당 사백만 원을 걷고 있습니다. 학급마다 다섯 명에서 열 명의 학부모로 구성된 육성회 임원들이 해마다 이 돈을 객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부 교사들은 육성회 기부금이 불법이란 것을 알면서도 할당액을 채우지 못할 경우에 당할 불이익 때문에 학교 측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어, 많은 선생님들이 교장실에 불려갔었고 그 액수를 채우지 못해서 그래서 피치 못하게 학생들에게 어, 교육적이지 못한 어, 방법을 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너 여기에 협조 안 하면은 난 너를 미워하게 될지도 몰라. 난 참 서운하다. 이런 식의 표현은 어, 제가 몇 번 들었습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교장이 육성회비의 지출에 대해 전권을 행사하면서 사용 내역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아서 의혹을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육성의 결산을 요구했는데 교, 간단히 그런 중요한 사안이 구두로 뭉뚱그려져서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대충 이제 여기 썼다 저기 썼다 액수만 불러 그냥 구두로 불러버리고 끝난 거죠.
반장이면서도 가정 형편이 안 돼서 어머니가 육성회 임원을 맡을 수 없었다는 한 학생의 얘기입니다.
어떤 인간적인 관계보다 육성에 돈을 내라는 원, 그 반강제, 반강제적인 그런 말을 먼저 하게 되니까 선생님에 대한 존경도 떨어지게 되고 또 어떤 반에 따라서는 어, 육성회비 그런 걸 내지 않으면 실기 성적을 깎는다는 그런 얘기도 소문도 나도는데 그런 식으로 하, 그런 식으로 선생님에 대한 어떤 또 다른 선입견을 갖게.
많은 교사들은 양성화된 육성회비로도 자신들에게 지급되는 수당 등은 충당될 수 있다면서 학생들 사이에 위화감을 조성하는 등 교육적 폐해가 많은 기부금 징수에 강한 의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더구나 감독관청인 시교육위원회가 각 학교의 기부금 징수 사실 자체를 부인하고 있는 것도 의혹을 더해주는 요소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진숙입니다.